자, 빨리 해.
딱 두 판 앞으로 더 해가지고 1, 2, 3, 4등 점수 매겨가지고 꼴등이 미련 없이 갔다 오기.
그래. 그래.
뭐 1등 뒤에 꼴등 뒤에 이런 거 하- 하지 않고.
그리고 꼴등이 한 명 고르기.
아, 둘이, 둘이, 둘이 가자.
그래, 꼴등이 한 명 골라.
너, 니네들 다 꼴등하면 나를 데리고 갈 거 아니야. 내가 그, 그런 짓을 하는데.
네.
그걸 어떻게 알아? 마음에 맞는 사람 데려갈 수 있는 거 알아?
왜, 왜 그런 짓을 하니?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돌아가는데 조금 다 데이터.
꼴등이 꼴등은 확정으로 가고 한 명을 골라서 데려간다는 거야?
어.
아, 무조건 아빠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거를.
그러면 일단 아빠가 꼴등을 하든 말든 아빠는 가기 확정이고.
그러니까. 그걸 아빠가 왜 하냐고.
둘, 셋, 넷.
아니면 3, 4등이 가든가.
3, 4등이 가, 그럼.
나는 누가 갈 줄 알 것, 알 것 같은데.
나도 알 것 같은데.
나도 알 것 같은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만 모름. 아빠잖아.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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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마, 놓치마, 놓치마. 아빠 등록이야, 등록. 판 끝났어. 등록.
저게 뭐 하는 거야?
제대로 나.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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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부팅 하라는 거야.
아, 제부 리브
일단 여기서 골라. 그냥 뒤집어 놓고 해.
일단 여기서 골라. 일단 골라.
골라 골라 마음대로 골라.
코카, 콜라, 펩시, 콜라, 콜라 젤리 먹을래.
아빠 팥빙수 하나 주라, 아줌마.
이따가 아이스크림 먹을 건데?
야, 그 팥빙수 두 개만 까자.
아, 나 긴장되는데, 이거.
씻어야 돼.
아, 나도 오줌 마려, 오줌 두 개만 나왔어.
끝났으니까 그런 거고.
숟가락 두 개만 갖고 어떻게 사람이 네 명인데.
뭐요? 애들은 사람이 아니오. 애미애비도 없는 애들이 뭔, 뭔 사람이요.
이상한 거 가르쳐가지고 아빠가 자꾸 저러잖아.
아빠가 지금 눈앞에 뵈는 게 없어.
지금 <laughs> 되는 게 없는 상태야 지금. 어, 울트라맨 한 번만 하면 안 돼?
잠깐만.
해주긴 해야겠다는 거네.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행복해 보이는데?
아 이거를 이렇게 많이 부어놓으면 어떻게 조금씩 해야지.
아니, 먹어, 지가.
내가 먹으라고?
아니, 지가 먹는다니까.
녹으면서 먹는데.
너 해, 이하연.
더운데 게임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
더워서 네가 꼴등했구나.
무슨 노름판이냐 지금 다.
하우스 하우스 지금 하우스 언니 왜 봐?
안 봤다 깨어나요.
아니 아빠 때문에 이거, 이거 어렵잖아 먹기가.
지금 나 하고 있는데 왜 막 가져가?
엄마는 첫 번째 것만 냈어도 되는데 왜 두 개 다 내?
내 맘이야. 자, 고.
오케이.
계속 말도로 그렇게 해.
끝. 휴지 없어?
휴지 좀 주실래요?
아, 넌 애미애미도 안 키우냐?
그 아, 아름 옆에 아름 옆에 있네. 아름 옆에 있네.
그만 좀 해.
좀 까게.
정아야, 아연이가 아빠 때리려고 했다.
진짜 위아래 없는 놈이야.
노름업 노름업 에서는 지금 완전
애미 애미 없어. <laughs> 사진 찍어야겠다. 애미 애미 없는.
아니 누구야? 아빠, 아빠 가져왔어.
누구야 빨리. 아, 미안해.
지구게.
이상한데? 나 한 방 굶은 것 같은데?
엄마 그럼 폭식 한 번 해. 끝.
아, 아줌마 아빠는 등록했어.
왜 이렇게 덤벼?
급하게 먹다 체한다.
아줌마
빨리 놔.
왜 저렇게 철상맞게 자랑해야 돼?
끝. 빨리 해.
어! 고마워.
응.
이야.
아름답다.
짱짱한 걸로 했는데.
나도 칭찬받고 싶다.
필요한가벼.
난 진짜 김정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라나 보자. 이 두 개를 어떻게 다 감당하냐.
응.
한 번에 해결해 버리잖아. 고마워. 끝.
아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
딱 기다려.
오라라라라라.
자, 언니 해. 아니야, 나 하면 안 돼?
간다이. 안돼 안돼.
아, 끝나. 너네가 왜 그냐, 너는. 1등 좀 해봤다는 내가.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
자.
오. 이거 깜짝으로 다 너는 다 해버렸냐?
푸디파리, 식도파리.
보이 보이 보이.
깜장파리, 깜장파리.
깜장파리, 똥파리, 똥파리, 날파리, 표정파리.
엄마 두 개뿐이 안 남았어요.
어, 그렇다면
야이 뭐야? 야이가 이러고 있는 거야?
아버지!
진짜 아빠 판이 이상하다고 엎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저런 진짜 표정으로 게임에 임하다니 정말 기특하다 기특해.
아, 나 진짜 진심 정색했잖아.
이런 개빡쳐가지고 아빠 그럴 거면 하지 말고.
이상하다고 다 엎었어?
음.
어 상황 엎었어.
그렇게 이상한, 이상한 정상적인 상황인데 안 하겠다고 막 이렇게 없는 거야.
끝. 뭐가?
뭐가
파리, 식도.
아연이 3등 확보.
아빠 자꾸 내 거 훔쳐보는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 진심으로 부탁하는 거야.
너, 너 좀 줘봐.
지금 훔쳐보고 있잖아.
네 얼굴 좀 줘봐. 행이야 나라.
에미 에미에미가 훔쳐서 뭐하게.
아름아, 아름아, 너 진짜 그런 짓 하지 마라. 왜 그러니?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래. 그치?
이상해요. 꿈이 흩어졌나 봐.
꿈을 터뜨렸어.
아버지 꼴등 확정.
담배 한 대 피러 가야겠다. 아름아, 아빠 담배 한 대 피야겠어.
내가 더, 아, 내가 더 불리하네.
아따 같이 피러 가야겠네. 같이 피러 가야겠어. 아이고 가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불리하다, 불리해.
가야겠다 가야겠어.
삼사는 정, 정해지면 전화해.
음 연락해.
약살이
열, 해.
엄마 억장 와르르.
아니야, 얘가 내
지금까지 쪼카 본 건 이하연이요.
웃기고 있네.
쪼카 없으니까 아빠 이연승 하잖아 이연승. 아빠가 쪼카를 들고 안 내는 이유가 그거요.
아빠 조금만 조용히 있어봐. 아빠 담배 냄새 나서.
아들 아들 입 좀 봐 지금.
자리 이동하자, 자리 이동.